기침이 오래 해가지고 원래 딸이 먼저 걸리고 그다음에 이제 저도 의심이 돼서 같이 오게 됐어요. 오늘 한 1시간, 한 시간 반? 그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사람이 많아가지고.
지난달 이십이일부터 이십팔일까지 병원을 찾은 독감 의심 환자는 천 명당 칠십삼 점 구 명꼴로 삼 주 전 칠 점 삼 명에 비해 무려 열 배나 늘었습니다. 모든 연령층에서 빠르게 늘고 있지만 일곱 살에서 열여덟 살까지 어린이 환자들의 확산세가 가장 무섭습니다. 한 반에 독감 결석자가 열 명 가까이 발생하는 등 교실 감염도 심각해 겨울방학을 앞둔 학교들마다 건강관리에 비상이 걸렸습니다. 질병관리청은 독감 확산세가 지난 이천십육 년 이후 최고 수준이라며 지난달 십구일 인플루엔자 유행주의보를 발령한 상태입니다. 이번에 유행하는 독감 바이러스는 매년 이 시기 유행하는 에이형으로 백신을 접종하면 이 주 뒤부터 칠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예방이 가능합니다. 특히 독감 유행이 봄철까지 지속될 가능성이 높아 고위험군은 백신 접종이 필수적입니다. 생후 육 개월부터 십삼 세, 임산부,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은 국가 예방접종을 통해 무료 접종이 가능합니다.
지금 유행 상황을 봤을 때는 이게 일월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월, 그 잘하면 한 삼, 사월까지 봄까지도 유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예방접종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
방역당국은 외출 전후로 손을 씻고 감기 증세가 있다면 마스크를 착용하고 기침 예절을 철저히 지키는 등 기본적인 호흡기 감염병 예방수칙 준수를 당부했습니다.